아, 혹시 그 고삼 모의고사를, 아니, 모의고사 아니지, 고삼 수능. 고삼 수능 혹시 풀어보신 분 있어요? 고삼 수능. 여러분 풀 능력은 다 될 텐데. 아직 안 풀어봤어? 풀고 싶지 않다고. 어, 일단 풀어봐서 한번 자신의 등급을 한번 평가해보고 싶지 않아? 어, 여러분 다 풀 능력은 된단 말이야. 시간, 시간이 안 될 뿐이지. 어, 이거 한번 풀어봤거든요. 선생님도 이거 시간을 재고 풀었어요. 항상 선생님은 수능이 딱 시작할 때쯤 되면은 항상 컴퓨터에서 대기하고 있어요. 대기하고 있다가 딱 이제 그 모의고사가 딱 이제 올라올 때를 다 이제 좀 긴장된 마음으로 기다리거든. 기다렸다가 딱 이제 올라오자마자 딱 프린트로 딱 뽑아서 따끈따끈한 시험지를 시간을 딱 재고, 어, 스탑워치 딱 눌러서 재고 풀고 이렇게 했는데, 예전에는 되게 바쁠 때는 지하철에서 풀었거든요. 지하철에서 이 문제 다 뽑아가지고 이제 이동하는 도중에 눈으로 막 풀고 막 했었는데, 그래서 이번에 그냥 딱 학원에 와가지고 딱 이제 딱 풀었어. 풀었는데 시간 재고 한, 아, 옛날보다 속도가 좀 느려졌어요. 옛날에는 한 다 풀면은 한 약 사십 분, 오십 분에 다 풀었었거든요. 한창 머리가 딱 돌아갈 때는. 근데 점점 머리가 퇴화하는 것 같아. 지금 한 육십, 한 오 분 정도 걸렸어. 어, 그래서, 그래서 다 풀었는데, 아, 물론 이제 당연히 백 점이 나왔지만, 어, 아, 이게 갈수록 머리가 이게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보니까 어떤 애들이 지금 나보다 머리가 더 빨리빨리 돌아가. 진짜 내가 딱 막 물어보잖아. 나는 어쨌든 수업 전에 한 번씩은 풀어본 문제야. 나는 미리 한번 다 그 풀어본다고 풀어보고, 그러니까 이 문제 풀 때 어떤 걸 설명해야지를 미리 좀 생각하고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물론 이제 풀어봤던 문제도 있겠지만 어떤 거는 처음 푸는 문제도 있을 거야. 근데 푸는 속도들을 보면 참 경이로운 정도의 속도가 나오는 사람도 좀 있어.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 뇌가 젊어서 그래. 빨리빨리 막 돌아가는 거야. 어, 뇌가 젊어서. 어, 막 단어도 막 하루에 막 백 개씩 외우잖아. 그치? 막 백 개씩 외우잖아. 어, 아, 근데 그게 안 돼, 이제는. 옛날도 안 됐지만, <laughs> 어, 지금 더더욱 안 되는 것 같아. 참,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의 뇌가 참 부러워요. 선생님은 제가 부러울, 수- 내가 부러울 수도 있어. 어, 저 도대체 나를 시험장에 데려갔으면 좋겠다. 그 막, 뭐 점수가 잘 나올 텐데, 그치? 대리 시험 봤으면 좋겠다 생각할 수 있어도 나는 여러분의 뇌가 참 부러워. 어, 얼마나 그 파릇파릇하고 그 신선한 뇌야, 그치? 피도 좀 빨리빨리 돌고, 그치? 나는 맨날 알코올에 쩔어가지고 <laughs> 선생님도 시험, 아니, 시험이 아니지. 난 수업하기 전날에는 술 안 먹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 수업하고 나면 나는 월, 화 수업이 없단 말이야. 그러면 이때다 싶어가지고 알코올을 좀 들이부어요. 그러면 이게 좀 몸도 좀 그렇고, 어, 아, 이, 어, 좀 퇴화된 뇌를 갖고 있는데 여러분은 되게 신선한 뇌를 갖고 있어. 그러니까 그만큼 그걸 활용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나, 내가 문제를 푸는 그런 이제 부분보다 여러분이 풀 때 더 얻어가는 게 많을 거예요. 문제들을 풀면서. 그러니까 그만큼 머리 회전도 빠르고, 근데 뇌는 쓰면 쓸수록 더 빨라지거든. 그래서 수학 문제 그냥 많이 풀다 보면 점점 속도도 빨라지고 사고력도 더 금방금방 확장되고 그러니까 멈추지 마세요. 뇌를. 뇌를 멈추지 말고 계속 좀 사용하고 쓰도록 하세요.